5인 팟은 약간 맨날 만나는 사람끼리만 만나나요?
어, 약간 하다 보면 승치가 항상,
어,
아, 하긴 뭐 승률 높은 사람끼리 좀 매칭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는 56%인데 왜?
<laughs>
이번 보급품인가?
저는 원래 맨날 전체 치고 그래서 <laughs>
아, 그 혹시 키보드 워리어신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맨날 그냥 애들을 최대한 좀 연약함으로 오게 해서 가운데 좀 널판이
저기.
어,
사람들이 많이 와서 딱 치면
아, 진짜 짧아졌다.
아,
네.
찢어주지.
네, 오른쪽?
아니, 라인전이 안 돼.
네. 다 몰려있어요?
그냥 TV 게임만
소리 나갔어요.
지고
들어와서 말할게요.
아, 나 찍히겠다.
거림없이 이런 맛이라 그레네이드 런치 셋
어,
와, 가방 개사기다.
아! 나 도망치는 게 되겠다.
네 약함을 카트
나이스.
님 개딸피.
황제를 받아주지.
몰라서 반피.
이거 내가 진짜
흩어져 들어와.
님 배달해놨어요. 딸피에요.
그래서
쇼.
아, 노란색이랑 색깔이 너무 아파갖고
이 정도.
이거 중앙 먼저 깨야 될 듯?
네.
이번 보급품인가?
라인전이 하나도 안 돼가지고.
뭐야, 튀겨가네. 오른쪽 돌려요.
오른쪽 다 왔어요. 다 돌았어요.
어림없지. 이런 맛이군.
어머! 공격 감정 또 튀겨.
일 꺼냄.
이 정도.
아이고, 안 되네.
와, 방송 진짜
시원하네.
아이작 빠졌고 비행이요, 비행, 비행. 아! 아이작 먹고.
멀었어, 멀었어.
사과는 하지 내가 악마가 되겠어.
멀었어, 멀었어요. 시간차 없음.
아이고, 트루퍼가 너무 많았어. 아니, 어디 트루퍼가 미안하다. 아, 이거 뭐야?
괜찮아 보이는데?
아이고.
네? 기다려봐. 가긴 가야 돼, 근데 엘리랑.
엘리 개딸피 진짜. 와, 이거 놓치네.
아이고.
아, 트루퍼 또. 와, 뒤질 뻔했다, 진짜로.
결정면이요.
네 약한 걸 터치.
아, 나한테 왜 이래? 트루퍼 피 7분의 1.
뭐야, 왜 넘어가?
어림없지.
트루퍼고요.
네, 메인 없어요.
숨통을 끊어주지.
잡았어요, 공격.
사과는 하지 않을 거야.
앞에 둘 다운.
돌아가. 이들은 개죽음이야.
도망가.
난 여기서 죽을 생각 없어.
얘 롤링 없어요, 아이작.
그냥 빼세요, 빼.
이번 보급품인가?
그분이 오셨다.
이런 맛이군.
오른쪽.
이거 재료 너무 떨어져 있어요. 좀만 내려주세요. 아싸, 뺏어 먹었다.
나도 뺏어먹으려고 케이지 줬다.
약한 건 모두 죽어.
네.
트루퍼? 고철에 불과해.
아이작 있어요?
고마워.
아이작 뒤돌 수도. 이거 뒤돌고 한 번에 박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이작
괜찮아 보이네.
수비 중앙.
약점을 찾아보자고.
왼쪽 라인입니다.
아이작 여기 있네.
힘을 보태주십시오.
린이 잘한댔으니까 빨리 오자. 아, 고마워, 같다, 린.
엘리.
틀비 날았어요.
엘리 잡았어요.
나이스.
그냥 궁 안에서 못 나게 존나 뜯었어.
아이작가요? 아이작 가다 말아요?
놓치지.
두 명.
어, 근데 미안, 내가 한 명 살려주려고 했어.
까비 까비.
뭐야, 왜 안 맞아?
아, 왜 이렇게 느리냐? 노란색으로 못 쫓아가네.
네.
또 하나 갔어.
시원하네.
다 먹어야
다
트루퍼 잡았어요.
숨통을 끊어주지.
먹었어요, 다 먹었어요. 오른쪽 로라. 다 있네요.
이번 보급품인가?
엘리 올라가고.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너무 린 가운데.
아이고, 백업 못.
아니야.
뭐야, 저기 하는 거 아니었어요?
박스가 안 껴져 있어.
지옥이 있다면 그건 바로 여기야.
알아서 돌면은 박을게요.
아, 저것 때문에 가려졌네.
아이작 컷, 아이작 컷.
알았어, 알았어요.
그래, 내 이름은 세라.
아이고,
저거.
네 앞에는
아, 출혈의 사망. 와, 트리비아 출혈 진짜.
뭐. 아이고.
와, 꼈어.
라스트가 높이네.
당신의 도움이 필요해요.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네.
와, 라스트 여기.
아, 린.
나이스.
사과는 하지 않아. 괜찮아 보이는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이런 맛이군.
저 하나하나 부시기가 진짜 힘들어.
라인케가 없어가지고.
응. 저기도 그렇고.
저기 근데 엘리 있어갖고 쉽긴 한데 그냥 엘리가 좀 못하는데.
네, 엘리 자꾸 공도 타워에 안 쓰고 뭐 링 먹는 거 있잖아.
오른쪽으로 첼비랑 아이작 같이 돌아요.
응, 풀고.
중앙 엘리.
양념해 주는 거.
이건 보급품인가?
중앙 로라스. 이거 빨리 잡는 게 나을지도? 이거 얘네
시원하네.
오른쪽에 뭐야, 실비랑
비행이랑
셀비 궁 하기 전에 셀비 이쪽.
실비 나갈게요, 실비 나갈게요.
이렇게 빨리 이 트루퍼 일단 사망하면
트루퍼피 5분의 1.
어디나
알리는 있어요.
아, 쓰레기.
나왔어요.
셀비 세면 중. 아이고.
엘리컷.
라스트 장사 없음. 어! 아!
아이고,
죽였어요.
놓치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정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플러스.
지옥에서 기다리마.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trooper 끝났거든요?
음.
막 여기 2명.
괜찮은 판단이었어.
오.
아이고 까비.
스킬 없어.
어둠.
이거 링 가방도 없고 지금 녹여버리겠다. 와, 이 소리 왜 저렇게 빨라? 아, 일절개로.
확실하게 파괴하겠지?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
올라갔어요. 실비라스 같이 있어요.
타워가 공격 중입니다.
아우.
그레넬드와지 이제
나 시간이
네 약함을 탓해.
엘리 여기.
여기로 와. 괜찮아 보이네.
로드 빠졌어요.
더블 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트루퍼? 고철에 불과해.
나이스.
뭐지?
던지는 중.
전지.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응.
괜찮은 판단이었어.
강력하다.
사과는 나이스.
나이스. 거의 처음에 막 하고 거 아닌가 보지.
옵션 나왔어.
엉덩이 막타 먹혀도 마리오네트 있어갖고.
근데 그냥 바로 공갈기고 녹여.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트루퍼 피 10분의 1.
<laughs> 지금 나 얘랑 몇 바퀴를 도는 거야. <laughs>
이번 보급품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고.
괜찮아 보이는데?
보호 템페를 써도 템페가 높네 근데.
저거 부스러 올 듯?
와, 전지가 다 보여주네 지금.
나 저게 배달 빡 껴놨다.
가방 빠졌어요.
놓치지.
아이고.
크게 날았어요.
아,
안 되겠다. 뺄 수 있을까요?
네.
돌아가. 이들은 개죽음이야.
와, 아이작 쓰레기 쓰는 거 처음 보는 거 같은데 내가 처음으로 맞은 건가?
아, 아니요. 저 아까 여기서 한번 물려갔어요.
아,
그 린이 다이브 쳐가지고 할 말했던 것 같은데. 아이고. 가방만 아니었으면 엘리 땄을 텐데 까비.
이들의 돌아가. 내 때문이야.
아 무서워. 너 이제 쓰레기로 또 데리고 가려고.
<laughs> 계속되는 소리핑.
<laughs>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야.
네.
아, 계속 저한테만 오길래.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방도 줄 생각으로 해야 될 듯? 여기 3명, 여기 3명, 여기 3명.
그레네이드
나이스. 아, 마틴 나이스. 대박이었네.
소자 개 못해.
아, 쓸어버려.
나이스, 나이스.
소자 존나.
몇 번은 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로 세 명인 걸 다 맞아주네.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혜택이 어땠냐?
이건 거기서 어느 가문의 분이시죠?
음.
좋았다.
알아.
도망가야 돼.
쉬운 일은 없다는 거.
<laughs>